안녕하십니까, CG클라스입니다. 네, 제가 이번에는
1번 타자
<laughs> 나바로가 왜 나와? 네, 제가 이번에 카톡에 옐로우 아이디를 하나 만들었어요. 네, 카톡에 들어가시면 딱 제가 이렇게 CG클라스 옐로우 아이디 심사 요청 완료됐다고 5일 정도 걸릴 텐데, 네, 일단은 제가 나중에 <laughs> 좀!
예. 2번 타자 마하리 4번 타자 채태인 4번 타자 최영우 5번 타자.
네, 그래서 카톡 아이디를 치시면 여기 <laughs> 이 영상을 보고 아이디를 치시면 되는데요. 네, 아이디는 골뱅이 하고 CLIRAS를 하면 아직은 없는데 나중에 되면 뜰 거거든요. 네, 그래갖고 제가 아니지, 옐로우 아이디잖아요. 네, 옐로우 아이디니까 네, 일단은 해가지고 나중에 이게 심사에서 통과가 되면 이게 오거든요, 카톡이. 네, 그러면 그때 제가 이 영상을 다시 찍어서 알려드리겠습니다. 일단은 여러분들이 이 영상을 보고 좀 그렇게 좀 봐주셨으면 좀 하는 마음에 옐로우 아이디를 만들게 됐고요. 네, 어쨌든 이때까지 CG클라스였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